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HLB에 대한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HLB가 지금 49,200원이거든요. 이 가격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은 이 가격이 납득이 돼요? 납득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싫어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나는 이 가격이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데 라고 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여론도 한번 보도록 하죠. 저는 이 가격이 납득이 안 됩니다. 이 가격이 왜 이 가격으로 들어와 있죠? 자, 봐봐요. 이 회사 얼마나 좋은 회사입니까? 3년 연속 적자를 기록하는 회사입니다. <laughs> 웃기죠? 회사 매출 안 좋아요. 안 좋은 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가격이 납득이 안 간다고요. 왜냐면 이 회사 실패했습니다. CRL 맞았어요. 실패했습니다. CRL 맞았어요. 그래서 이 가격인 겁니다. 그래서 납득이 안 갑니다. <laughs> 블랙 코미디 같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진짜 납득이 안 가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회사가 12만 9천 원대까지 올라갔었어요. 왜 갔죠? 이번에 리보세라닙이 FDA의 승인이 될 거야 승인 신청한데 기대감으로 12만 9천 원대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이 5만 원도 안 한단 말이죠. 반토막 이상 났잖아요. 두 번의 CRL을 맞기는 했지만 지금 이 가격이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된다고요. 왜? 리포트를 좀 올려드렸는데요. 자, 이번에 타입 A 미팅이 신청이 됐습니다. 타입 A 미팅이 뭐냐? FDA의 승인 받기 전에 절차 중에 하나죠. 그래서 클래스 1이 있고 클래스 2가 있는데 이 클래스 1으로 갈지 클래스 2로 갈지에 대한 결정을 하는 게 타입 A 미팅이고요. 단순히 타입 A 미팅만 있는 게 아니라 타입 B 미팅도 있고 C 미팅도 있습니다. 근데 타입 A 미팅은 무엇이냐? 긴급하다는 거죠. 승인을 받기 위해서 긴급하게 회의가 소집이 되어야 된다 라는 게 타입 A 미팅입니다. B 미팅은 정기적으로 만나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 C 미팅은 기타적인 상황을 논의해보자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FDA의 승인을 위해서 마지막 단계 A 미팅, 긴급상황 미팅, 이게 지금 진행이 되는 거고요. 신청 이후에 30일 이내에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6월 19일에 신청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7월 18일까지는 결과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2주 이내에 결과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호재죠. 호재가 지금 반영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됐죠. 이런 거를 저는 말이 안 된다. 정말 말이 안 돼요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호재성 재료가 곧 다가오는데 지금 주가에 반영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죠. 여기까지 이해가 잘 안 가신다고요? 동의를 못 하시겠다고요? 지금 저 주가가 저렇게 나오는 이유가 이겁니다. 손실이 굉장히 크다. 응? 지금까지 너무 믿음이 안 간다. 우리의 믿음을 너무 배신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이 안 되는 거에 대한 의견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laughs> 자, 봐봐요. 여러분들 굉장히 실망이 많아가지고 믿음이 안 간다라고 하는 반응들이 많은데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CRL을 두 번 맞았단 말이에요. 처음에 맞았을 때는 24년 5월 달에 처음에 맞았을 때는 CMC 두 가지가 같이 나왔었습니다. 하나는 CMC는 뭐냐면 제품 품질 관리에 문제가 있고 그리고 임상에 관련돼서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BIMO는 1월 달에 25년 1월 달에 이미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아요. CMC 문제가 있는 것 뿐이죠. 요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준비해서 넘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HL 항서제약이랑 둘이 같이 꿍짝꿍짝해서 가는 건데 이 CMO, 이 CMC 문제 이건 누구 겁니까? 누구 순수하게 누구 문제입니까? 항서제약의 문제죠. HLB에 대한 문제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HLB는 잘 했어. 항서제약에서 문제가 계속해서 발견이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HLB에 대해서 욕할 건 아니라고 항서제약을 욕해야 되는 거지. 이해가 갑니까? 그리고 요거 되게 중요한 사실인데 첫 번째 CRL에서는 CMC랑 BIMO 두 가지 문제가 발현이 되었다면 CMC 단독 이슈로 두 번째 CRL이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그 사항이 경미했던 점도 있죠. 그 얘기는 점점 뭐예요? 좁아진다는 거죠. 점점 범위가 축소가 되고 있고 이슈가 점점 경미해진다는 수준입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향후에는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클래스 1, 2 이 두 가지가 클래스 타입 A 미팅 이후에 나올 겁니다. 타입 A 미팅은 7월 8일 이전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 이후로 두 달 이내 클래스 1이 나온다면 두 달 이내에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9월에서 10월 사이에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9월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클래스 2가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왜? 이번에 클래스 1이 될 가능성이 퍼센트 이상이에요. 과거 다른 회사의 사례들을 살펴보니까 그렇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클래스 1이 떨어지면 퍼센트의 승인 확률이 나오고 클래스 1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7월 18일 이전에 타입 A 미팅이 잡힐 거고요. 9월 이전에 승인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9월쯤에서. 그러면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갑니까? 클래스 1에 대한 결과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점점 점점 경미해지는 상황이니까 이번에 클래스 2가 나오기보다는 클래스 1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클래스 1이 나온다면 승인 확률은 80에서 90% 이상이다. 9월에 FDA 승인될 가능성이 80에서 90% 이상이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뒤집어 이야기를 한다면 지금 현재 주가 5만원도 안 되는 이 주가가 퍼센트 이상 상승할 확률이 10에서 90% 정도 된다는 겁니다. 이 내용을 저만 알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모두 HLB 주주라면 모두 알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근데 가격이 지금 이 모양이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납득이 안 가는 거죠. 납득이. 제가 혹시 내용을 잘못 알고 있나? 나 혼자 뭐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의아합니다. 현재 가격이. 이해가 갑니까? 지금까지 설명 쭉 들어보니까 어때요? 맞잖아요. 제 말이. 지금까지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이 문제가 BIMO CMC 문제가 CMC 문제로 줄어들었고 CMC 문제도 굉장히 경미했다. 그래서 마지막 FDA 승인 신청을 해야 되는데 절차가 미팅, 타입 A 미팅이 있고 클래스 1, 2 구분이 있으며 그 이후에 결과가 나오는 구조. 이 세 가지 단계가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타입 A 미팅은 잡혀 있잖아. 7월 18일 이전으로 하는 걸로 잡혀 있잖아. 그러면 그 결과에 따라서 클래스 1, 2로 구분되는데 클래스 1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 클래스 1이 나온다면 FDA 승인 받을 가능성이 80에서 100%잖아. 이 확률들을 계산했을 때 압도적으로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나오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호재가 다가오고 있으니까 주가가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들썩들썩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왜 주가가 이렇죠? 지금 현재 가격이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기회라는 것들을 언제 잡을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상황에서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상황에서. 지금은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로 넘어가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고작 뭐 1에서 3달러 요 정도 할 때 이게 10만 달러 갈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겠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때가 기회라는 거죠. 지금 현재 가격이 뭡니까? 기회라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제가 지금 자료 조사를 해본 결과는 HLB는 지금 현재 가격이 말이 안 되는 상황까지 와 있으니 가볍게 100%는 먹고 들어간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해가 갑니까? 자, 오늘 내용은 HLB 가격이 절대 지금 현재 말이 안 된다. 제가 모르는 뭔가가 있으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모르는 뭔가 분명히 있지 않고선 지금 현재 가격이 말이 안 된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가격은 굉장히 뭐다? 기회다라는 거죠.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마스터 채널에서는 아까도 보셨겠지만 매일매일 이렇게 리포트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보이죠? 23분 전, 37분 전 이렇게 나오죠? 리포트 2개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지금 리포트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블로그에만 오시면 됩니다. 저희 블로그에 오시는 방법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 여기 더보기 있죠? 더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블로그 주소 나와 있습니다. 이 블로그로 오시면 누구나 클릭과 동시에 저희 리포트 함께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3,000명 넘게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보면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7월 3일 날 저녁 8시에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내일 뭐 올라갈 것 같습니까?에 대한 해답 이렇게 나왔죠? 여러분들 지금 화성 밸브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 화성 밸브 오늘 뭐 크게 안 올랐거든요. 1% 퍼센트까지 한 4% 정도 가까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모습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5% 수익을 목표로 가고 있거든요. 시가 대비해서. 근데 못 갔죠. 못 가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지금 차트 모양이 굉장히 새끈빠끈합니다. 지금 이 자리거든요. 이 저항대를 저점을 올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 저항대를 뚫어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내용도 굉장히 쌈뽕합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관련해서 알래스카 협력하자라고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그거 아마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돈을 우리나라 보고 대라 그랬거든. <laughs> 우리나라한테 굉장히 불리한 상황으로 될 수도 있는 거지만 이건 나중에 한번 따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요거 굉장히 깜찍하다. 근데 오늘은 좀 올라가지 않는 모습이 나타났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림 BNG가 나왔죠. 세림 BNG가 오늘 좀 내려가는 모습 나타났는데 분차트 1분 차트로 보면 시작하자마자 어때요? 여기 1분 차트죠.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1.8%에서 시작해서 9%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뭐 시초가 했으면 5% 이상은 먹었죠. 먹을 수 있었죠. 예, 이렇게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월 4일에 급등할 종목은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에 대한 해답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방에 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 여기 채팅 참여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외에 나는 채팅 참여방 링크가 클릭이 안 돼요. 요 링크가 클릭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저에게 질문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에 이렇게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4898-3582 이쪽으로 저에게 메시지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입니다. 금요일 잘 보내시고 주말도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칠게요.